해마다 무더운 8월이 되면 이렇게 아름다운 무궁화꽃이 피어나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 종류가 피어나는데요. 한서남궁억 선생 동상이 있는 곳입니다. 홍천무궁화공원, 이렇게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이 아름다운 무궁화꽃이 피어있는 한서남궁억 선생 무궁화공원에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친구나 또 가족, 연인들이 와서 산책을 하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 또 앉을 자리도 있어서 휴식을 하면서 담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맘때쯤 되면은 여러 가지 무궁화꽃들이 피어 있어서 무궁화꽃을 배경으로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또 휴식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무궁화꽃은 우리나라 꽃이지 않습니까? 이곳에 와서 보게 되면은 하얀 무궁화꽃도 있고 또 잘 살펴보면은 하얀 무궁화꽃인데 또 조금 다른 것도 있고 붉은색 무궁화꽃도 있고 또 송이가 큼지막한 하얀 무궁화꽃도 있습니다. 붉은색의 무궁화꽃이 큰 것도 있지만 또 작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무궁화꽃은 2022년 8월 14일 날 아침에 찍은 거예요. 비를 맞고 물기가 남아있는 무궁화꽃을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에 있는 무궁화꽃들은 독립운동을 하셨던 한서남궁억 선생을 기리기 위한 공원을 만들면서 식재된 무궁화꽃들입니다. 여러 가지가 심어져 있어서 틈나는 대로 와서 보시면은 휴양도 하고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하셨던 한서남궁억 선생님의 뜻도 새겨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바로 홍천무궁화공원입니다. 홍천무궁화공원은 소공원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도 있고 사람들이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산책로도 있으면서 또 앉아서 쉴 수 있는 쉼터도 있는 그런 특징이 있는 작은 공원입니다. 그리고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형 차량들은 주차를 해 놓고 또 여기저기 다닐 수도 있고 또 화장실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놀고 갈 수 있는 공원이 바로 홍천 무궁화공원입니다.
홍천에는 무궁화 공원이 꽤 여러 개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곳은 홍천 무궁화공원 연봉리 모습입니다.